저는 수능 어떻게 봤냐고요? 뭐 수능을 뭐 봤다기보다는 뭐 들어갔다 출석체 좋아요를 누르는 게 이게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 그거 하나 눌러주시면 돼요, 선배님들. 저 좋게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Hyojason 유튜브 구독자 5,000달이 때부터 지금까지 전역하고서도 군대에 대한 향수 때문에 잘 보고 있습니다. 요즘 군대썰 사연 받으시던데 해병대 편도 꾸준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막 1월에 전역한 따끈따끈한 병 1000 병장 만기 전역을 하였습니다. 선배 해병님들의 해병대 자부심을 이으려고 노력했던 저는 입대 전부터 양쪽 어깨 해병대 뽕을 가득 실은 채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입대를 하게 된 동기는 할아버지는 해병대 헌병 출신이시고 아버지는 해병대 수색대대 출신이었습니다. 저는 이 두 분을 잇따라 해병의 꽃, 보병의 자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살짝 라떼를 실현해 보자면 제가 상병 2호봉 때부터 개인 핸드폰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 보급된 그 핸드폰을 얘기하는 거지. Hyojasonim 구독자분들의 나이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개인 핸드폰을 사용하기 전에는 수신용 전화기라고 부르는 폴더형 핸드폰을 각 생활관에 한 대씩 부여해주고 있었으며 그 핸드폰은 수신 전화만 되고 발신 전화 역시 양식이 정해진 휴대폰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문자를 보낼 때 아들입니다 전화 주세요, 친구입니다 전화 주세요, 이렇게 양식이 있나봐. 나도 이거는 좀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수신용 전화기 양식 중에 우리 간부로 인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전화 주세요 라는 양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건 간부 찌르기용인 것 같습니다. 그 수신용 핸드폰을 쓰셨던 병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다들 맞선임이나 생활반장에게 교육을 받으셨을 겁니다. 이 양식은 절대 절대 보내면 안 된다라고. 그러니까 간부 찔렀다가는 이제 부대가 좀 이제 시끄러워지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확실히 교육을 시키는 거겠지, 밑에 후임들한테. 저 또한 교육받고 제 마투임에게 또한 그렇게 교육했습니다. 사연은 지금부터입니다. 제 마투임은 정말 왜소했으며 누가 봐도 정말 약해 보이고 성격도 내성적인 친구라 저 말고는 다른 선임들을 보통 믿지 않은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빨 교육 중에 해병대 역사는 밤부터 이루어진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녁에 개 털리는 거죠. 뭐 구타가 됐든 간에 아니면 욕을 먹던 간에. 야, 오늘 아쎄이 한 명 들어왔으니까 내 밑으로 이따 분리수거장으로 싹 다 집합시켜. 알겠어? 해병대 이빨 교육 제대로 들어간다. 다들 상상하듯이 소등 후 분리수거장에 최고 선임 아래 모두 집결해서 정신교육하는 오붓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당시 저는 일병 말이었고 제 마투임은 방금 들어온 아쎄이, 냄새 풀풀 나는 이병이었습니다. 참고로 아쎄이는 신병이죠. 해병대 연합 중에. 사실 저희 소대의 분위기는 정말 좋아서 자대로 들어온 지 8시간 만에 신고식을 시작했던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진심을 가장하면 어떻게 보면 좀 장난이겠지. 그렇게 최고 선임이 제 마투임에게 사실 아무런 이유 없이 야, 너 아까 간부한테 격리하고 다녔지? 네가 해병이야? 이런 이유로 모두 분리수거장으로 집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없는 사실을 지어내서 이제 집결을 시킨 거예요. 사실 해병대 이빨 중에 하나로 간부는 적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해병대 이빨뿐만 아니라 육군, 공군, 해군도 다 포함한 거라고 난 생각을 해. 간부는 적이다.
어쩔 수가 없어. 그러자 그 말을 들은 제 마투임이 그럼 저희 아버지도 제가 적이라고 불러야 합니까? 라고 한 겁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마투임의 아버지가 누군지 몰랐던 거지. 그러자 최고선임은 너네 아버지가 그럼 간부냐? 물어보니까 제 마투임은 해병대 간부 맞습니다 라고 한 겁니다. 최고선임은 이병이 이렇게 말대꾸하게 돼 있나? 그러니까 이제 첫 온 신병이 이렇게 뭐라고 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말대꾸를 탁 해버리니까 사실은 이제 최고짬 먹은 고참 입장에서는 약간 어이가 없는 거지. 얘가 조금 약하나 이런 식으로. 아무튼간에 그렇게 이제 하면서 자기 밑으로 엉덩이를 걷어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고 선임은 사라지고 그 바로 밑에 있는 다음 최고 선임이 또 그렇게 그 선임이 사라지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는 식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소대 분위기는 좋았기 때문에 그게 엄청 막 진심으로 하거나 이제 그랬던 건 아니고 장난이 좀 섞여 있는 거예요, 느낌이. 그리고 저와 제 마투임이 그렇게 단둘이 남았습니다. 저도 똑같이 몰래카메라 할 생각에 신이 나서 들어온 지 8시간도 안 된 아쎄이에게, 그러니까 신병에게 패드립 미만으로 할 수 있는 욕을 다 해댔습니다. 그러니까 욕을 <laughs> 장난이라는 것 치고는 욕을 좀 많이 하긴 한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그리고 다음날 저는 최전방 생활을 해서 오전에는 작업하고 작업 도중에 경계 근무가 있으면 근무 들어가고 뭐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초소 근무자였고 상황실 근무자였던 마투임은 같은 사단 그리고 사령부 전화번호까지 다 있는 파일을 보고 아버지의 이름을 초장 선임 몰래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초장 선임은 아무래도 위병소에 있는 가장 계급이 높은 장이겠지. 그리고 일주일 뒤 그날 저녁 9시경 제가 초소 근무로 투입하고 제 마투임도 같은 시간대에 상황실 근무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저 멀리서 들려오는 민간인 차량을 보고 저는 일몰 시간이 끝나서 암고 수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함 용무를 물어보려 차량에 접근하자 어깨 견장에 꽃이 3개인 걸 발견했습니다. 계급은 준장 진, 그러니까 이제 원스타 되기 바로 직전이니까 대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궁화 3개. 보통 중령급 이상이 방문하게 되면 사전에 전화가 옵니다. 보통 이제 뭐 상황실이라던가 행정실 쪽으로 오늘 뭐 어디 대대장님이라던가 연대장님 오신 거 미리 아는데 이때는 몰랐던 거야. 그런데 그날은 계획도 없는데 그냥 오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합을 최대로 넣어서 3초 경례, 그 해병대에서 그 3초 경례라고 있습니다. 필 하고 3초 있다가 이제 승 하는 거야. 그래서 필 1, 2, 3 승 이렇게 써져 있는데 하고 나서 상황실에 보고를 했습니다. 차량 진입합니다. 사령부 정훈과장 대령 땡땡땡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난 후 저는 초장과 함께 아무것도 모른 채 아이돌 얘기에 시간을 녹였습니다. 그러자 근무 시간이 끝나지 않았는데 다음 초소 근무자가 올라오는 겁니다. 제 초장은 야, 왜 벌써 올라왔냐? 물어보니까 그 다음 근무자는 그 조사할 게 있어서 잠시 교대하랍니다. 느낌이 쎄한 거지. 그러면서 다음 근무자 왈 땡땡 해병이 저희 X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자 제 초장은 일단 가자 하며 저랑 복귀 중에 생각을 해봤습니다. 초장 왈 야, 좀 이상하지 않냐? 어떤 거 말씀이십니까? 아니, 정훈과장이면은 우리 사고 쳐서 온 거 아닌가? 아니, 뭐 대령이 여기까지 뭐 그냥 올 리가 없잖아. 알아보겠습니다. 아니, 알아보는 게 아니라 전에 그런 적 있냐고. 전에는 못 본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무 얘기도 없이 대령이 민간 차량 타고? 아, 그러게 말입니다. 일단은 나 오늘 근무가 마지막 근무는 아니겠지? 쎄한데. 에이, 설마 그러기야 하겠습니까? 다 들어가자. 아까 경례는 크게 잘했냐? 목숨 걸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기한 거야. 대령인데 굳이 정훈과장이 여기까지 올 일이 별로 없잖아. 연대장급인데. 그래서 저희가 도착한 후 상황은 알게 되었습니다. 제 마투임은 그 정훈과장님 옆에 서 있었습니다. 사실 제 마투임의 아버지는 해병대 사령부 정훈과장이셨습니다. 문득 생각이 든 것은 저번에 분리수거장 사건, 그러니까 신병 오고 나서 이제 쌍욕 패드립 미만의 욕을 했던 그 사건이에요. 그렇게 정훈과장님이 제 마투임의 아버지인 걸 알게 되었고, 저희는 해양 경계 작전 임무 도중에 뿔뿔이 흩어져서 상병 때 진급도 하지 못하고 진급 누락, 그리고 다른 연대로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있었던 친구들이 다 아마 뭐 사단이라던가 연대로 다 뿔뿔이 흩어지고 막 진급 누락 같은 게 이제 걸렸던 거겠지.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아버님이 그 이제 대령급이기 때문에 좀 가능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지 않았으면 아마 이렇게까지 징계가 크지는 않았을 것 같긴 한데, 뭐가 됐든 간에 지금도 이제 전역하면서 제 선임들과 술안주로 그때 얘기를 하곤 한답니다. 그 친구도 코로나 사태 때문에 조기 전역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축하한다는 말은 차마 하지 <laughs> 못했습니다. 이해합니다. 여러분들 혹여라도 입대하시는 분들 주변에 뭐 아버님이 아니면 뭐 삼촌이 어디 뭐 연대장이나 뭐 정훈과장이나 뭐 사단장님 뭐 그렇다 하면은 뭐 잘해주지는 못할 망정 조심히 생활하시기 <laughs> 바라겠습니다.